안녕하세요. 교수학습지원센터 서포터즈 CTL입니다. 저희는 교수학습지원센터 및 교수학습지원센터 비교과 프로그램을 기획, 운영, 홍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작년에 비교과 서포터즈 비즈를 했었는데요. 그때의 활동들이 제게는 너무나도 뜻깊었고 행복한 추억으로 남아있기에 교수학습지원센터 서포터즈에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비교과 서포터즈 비즈는 학교 내 모든 비교과 프로그램을 홍보만 하는 홍보 위주의 서포터즈입니다. 그에 반해 CTL 서포터즈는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비교과 프로그램을 홍보할 뿐만 아니라 기획 아이디어도 제공하기도 하며 교수학습지원센터를 홍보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비교과 프로그램들은 학습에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많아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타 프로그램에 비해 적습니다. 이번 대학생활 설계 박람회에서 오프라인으로 학습 컨설팅 프로그램을 소개하며 현장 접수를 받았는데 참여가 적던 학습 컨설팅 프로그램에 저희의 설명을 통해 많은 인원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정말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적은 참여율에 아쉬웠는데 이번 기회로 인해 많은 분들이 저희 프로그램의 진가를 알아봐 주신 것 같아 뿌듯했습니다. 전 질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의 활동으로 인하여 부경대 학우분들로 하여금 교수학습지원센터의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인식이 바뀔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